뭡니까?
두 번째는 어제 그러니까 9월 16일 박근혜 대통령의 국무위원 회의에서 나온 발언인데요. 거의 세월호 유가족을 배제시키다시피 한 발언이었어요. 발언을 꽤 많이 했는데 일단 이제 유가족들이 계속 주장을 했었던 그 세월호 조사단의 기소권과 수사권을 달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수사권과 기소권을 부여하자는 주장은 삼권 분립과 사법체계의 근간을 흔드는 일로 대통령으로서 할 수도 없고 결단을 내릴 사안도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유가족들이 요구하는 사안에 대해서 명백하게 거절한 거죠. 이건 할 수 없다. 근데 참 법학자 290명이 이거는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한 일을 그 법적인 부분을 세세하게 따져볼 시도조차 하지 않고 이거는 삼권 분립에 위배된다라고 얘기한 게 <laughs> 지난번에 우리가 다뤘었죠.
파파이스를 보내드려야 되겠네. 청와대. 아니, 법학자들이, 그렇죠.
네.
몇백 명이 나와서 변호사들이 천 명이 넘는 사람이 이거 법적으로 아무 문제 없다고 그랬는데 본인이 법을 더 잘한다고 생각하나 봐.
네. 네.
이 논리가 자체 모순이에요.
네.
왜냐하면 이게 국회가 알아서 할 일이기 때문에 내가 개입할 수 없다고 그랬잖아.
네.
그런데 국회 수사권 기소권 안 된다는 건 왜 미리 결정해줘?
그렇죠.
말도 안 되는 거지.
명백한 개입이죠. 네.
수사권 기소권 역시 국회에서 논의하세요.
그게 맞는 거죠, 오히려.
그것이 가능하다면 그 판단은 입법부인 국회에서 알아서 하십시오.
네.
이게 맞는 얘기지.
네.
최소한.
네.
그런데 국회에서 알아서 할 일이라고 해놓고 그건 안 됩니다. 그럼 국회가 할 일을 자기가 정해놓고 그리고 놓고 국회가 할 일이기 때문에 내가 이거 개입할 수 없다고 하는 게 개입을 이미 해놓고 바보 아니야.
가이드라인을 확실히 정해놓고,
<laughs>
조심하셔야 됩니다. <laughs>
아니 서로 앞뒤가 안 맞잖아요. 기본적으로 자기가 말한 내용 그 자체 내에서 모순이 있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이 뭐랄까요? 의미 없는 회담의 의미를 뭐라고 보십니까?
회담이요? 여당 지도부를 만난 거?
그렇죠.
네. 이거는 이제 국무회의에서 한 발언이고, 여당 지도부를 만나서 또 다른 얘기를 했는데, 가이드라인을 주는 거죠.
네.
너네 조금이라도 잘못 나가지 마라고 약간 가이드라인을 준 거 아닐까요?
자신이 없네. <laughs> 저는 이런 의미라고 생각했어요.
아, 자신 없는 게 느껴졌나요?
왜냐면은 꼭 굳이 카메라 앞에 그 장면을 잘 보세요. 박근혜 대통령, 그 다음에 김기춘 비서실장, 맞은편에 김무성 대표와 사실, 예, 원내대표하고 쭉 앉아있어요.
이완구 대표.
모습을 보면 마치 담임 선생님한테, 오늘 교무사항을 전달받는 학생 간부들 같은 분위기를 연출해요. 그리고 김무성 대표의 표정을 잘 보십시오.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아요. 사실 아무 의미 없잖아. 지들끼리 몰래 만나든가 전화하든가.
네.
응? 다 아는 얘기를 왜 굳이 화면을 내보냈냐? 내가 오야야. 내가 착각하지 말아냐. 내가 대통령이다. 응? 혹시 의회에서 니네가 예를 들어 김무성 대표가 자기 인기를 위해서 세월호 유가족들하고 이렇게 일정 정도 타협을 한다든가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 너.
네.
내가 오야다.
이렇게 말해뒀는데 니네가 어기면 이거 대통령한테 덤비는 거야? 저는 이 쇼였다고 봅니다.
네, 그런 사인을 준 거죠.
네.
불러서 얘기를 하면서.
그래서 그걸 알아듣는 김무성 대표는 졸라 기분이 나쁜 거지. 그거 니가 오야 맞아. <laughs> 맞긴 맞는데 거기다 불러놓고 이런 그림을 만들어서 화면을 보내는 거야 왜? 응? 나 차기인데 차기. 이런 표정인 거죠 지금. 그런 그 긴장과 알력관계가 담겨있는 화면이라고 봐요.
박근혜 대통령이 그 김무성 대표가 김문수 전 지사를 혁신위원장으로 앉혔잖아요. 박근혜 대통령과 대척점에 있던 사람을 혁신위원장으로 앉히는 거에 대해서 좀 화가 나신 게 아닐까요?
아니 김무성 대표 자체가 화가 나는 사람일 거예요. 지금. <laughs> 그 자체가. 왜냐하면 김무성 대표가 과거 했던 발언이나 쭉 보면 한 번도 박근혜 대표를 뭔가 이렇게 크고 위대한 정치인으로 인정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
네. 자, 네.
사실은.
그렇죠.
그 결별했다고 한 이후에 했던 언론에 보도했던 발언들을 보면 굉장히 험한 말들 많이 했습니다. 뭘 아냐고 지가. 또 시작해가지고 내가 한 말 아니에요?
네.
<laughs> 하여튼 그 장면을 만방에 보여주고 싶었던 거지.
네.
오야는 아직도 오야지는 나니까 까불지 마라. 다음 뭡니까?
박근혜 대통령 발언을 몇 개 더 하려고 하는데요. 그 세월호 특별법과 특검 논의는 본질에서 벗어났다. 세월호 특별법은 순수한 유가족들의 마음을 담아야 하고 외부 세력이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일이 없어야 된다. 그러니까 이걸 <laughs> 굉장히 왜곡을 시키는 거죠.
자기가 외부 세력 아니야 지금. <laughs>
세월호 특별법을 주장하는 세월호 유가족들이 특정 정치 세력과 연관되어 있다라는 것들을 정치적으로 왜곡시키려고 하는 의도가 있지 않았겠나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. 그 다음에 또 이런 얘기도 했어요. 그동안 대부분의 문제점이 드러났고 이제 국가혁신을 추진해야 할 때다. 하루빨리 특별법을 통과시키고 유가족 피해 보상 처리를 위한 논의에 시급히 나서달라. 그러니까 여기서 그동안 대부분의 문제점이 드러났고 라는 표현 자체가 이미 드러날 거 다 드러났다. 진실이 드러났다라는 뉘앙스인 거예요. 그러니 이제 빨리 보상 문제를 해결하라.
돈 문제.
그러니까 유가족들은 보상 때문에 마치 매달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. 이런 발언 자체가. 그러니까 저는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에 또 굉장히 놀랐어요.
뭘 놀라요.
<laughs> 아니 이렇게까지 직접적으로 얘기할 줄.
<laughs> 항상 그래왔는데.